오면서 또 기름 하나 땡 거기서 넣어야 될 모양이네.
독일 전망대입니다. 올라가서 한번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겠습니다. 독일 마을을 한번 또 전망대에서 바라보면 일반적으로 보는 모습과 차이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있다 보면은 말라고
음, 여기가 지금 제일 위쪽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밑으로 계속 집이 형성되어 있네요.
나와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래. 자기네들이 갔어 그리고.
음, 지붕이 다 거의 밝은 색으로 컬러풀하게 이루어져 있고,
집이 다 독일식인가 보지.
아, 저 앞에 맞은편은 바다입니다. 바로 바다가 그렇게 멀지 않네요. 여기서도 독일, 독일풍, 독일 주택, 독일식 마을,
좋은 데만
독일 마을이라고. 전망대에서 바라본 독일 마을 전체적인 풍경입니다. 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컬러풀해요. 전체적 집이 예쁩니다. 이 독일 마을 안에 펜션이 한 사십 개 정도 이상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 펜션입니다. 물론 사는 데도 있지만 지금부터 독일 마을 거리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주차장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 음. 뭐, 뭐야, 아직도 밑에 뭐 공사들을 많이 하는지 꽤 시끄럽습니다. 카페, 맥주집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역시 독일 공방, 자동차 금지, 로젠하우스, 메넨, 메넨하우스 독일식이네요.
원래 안 먹었네.
아, 또 공사가 시작돼. 정통 맥주집이네요. 브레너, 치즈 소세지, 술 먹는 케이크.
깔끔하게 예쁘게 잘 돼 있네요. 조경 저런 나무도 예쁘게 잘 심어져 있는 것 같고, 전체적인 관리도 그렇고, 옆에 돌담도 보이고요. 음, 이 집도 되게 예뻐 보입니다.
이거 한번 타보시죠, 기수님. 아우, 어우.
아, 길 예쁘다. 독특하게 선물실. 다시 주차장 쪽으로 올라가면서 반대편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독일 마을입니다. 역시 맥주, 소세지 이런 종류가 가게가 많이 있네요. 정통 맥주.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 오셨어. 독일 정통 맥주 맛을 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하우스 펜션. 아직도 공사하는 데가 있어서 조금 망치 소리 들어다녀서 시끄럽습니다. 여긴 또 뭐야? German House. 멋있게 해놨네요. German House art shop. 여기도 Tea and coffee 독일 맥주 옥토버. 어.
거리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쁩니다. 쭉쭉 뻗어 있는 소나무도 그렇고 옆에 대나무도 그렇고 저쪽에 보이는 바다, 바다도 예쁘고요. 일단 이 독일마을 거리는 음, 볼 것이 많다. 그리고 컬러풀하게 잘 돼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쁘게 잘 꾸며져 있죠. 예. 독일식 태극기를 문양을 해서 다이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하여튼 <clears throat> 그래요. 여름에 시원한 맥주 독일 마을에서 마실 수 있는 기회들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독일 영상, 아니 독일 마을 영상도 촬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